안녕하세요. 여행의 체질인 오즈입니다. 지금 이곳은 제주국제공항인데요. 바로 오늘의 출발이 이곳 제주국제공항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국내선 항공 노선을 늘리고 있는 진에어를 탑승할 예정입니다. 하필이면 탑승하는 시기가 학생들 수학여행 시즌이었는데요. 보통 날보다 줄이 두세 배는 길어 보입니다. 항공권 구하기도 어려워 오늘은 특별히 지니비즈를 탑승하겠습니다. 지니비즈도 진에어의 일부 좌석이기에 오늘도 역시나 지연을 피할 수는 없었네요. 또한 엘씨씨답게 리모트 게이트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탑승할 진에어 비 칠삼칠 다시 팔백을 만나볼까요? 십구 년 된 기재로 대한항공에서 굴릴 만큼 굴리다가 이제는 진에어로 넘어온 기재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탑승을 해서 맨 앞열의 여덟 석으로 구성된 지니비즈를 만나볼게요. 지니비즈는 이 대 이 배열로 두 줄, 총 여덟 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름 비즈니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으므로 legroom은 상당히 넓었는데요. 문제는 무언가 많이 허전하지요? 있어야 할 자리에 없는, 네, 에이브이오디가 없었습니다. 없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도 없네요. 오늘 탑승한 기재가 보잉 칠삼칠 기재라는 것을 확인해주고요. legroom이 넓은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봅니다. 지금은 작동이 되지 않는 버튼들도 한 번씩 눌러봐주고요. 괜히 이것저것 한 번씩 만져보게 됩니다. 이런 종류의 버튼이 바로 아날로그 감성이라는 거 아닐까요? 예전에는 무언가라도 나왔을 것 같은 모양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 나오네요. 화장실도 비즈니스 전용은 없고 이코노미석과 같이 사용했는데요. 그렇게 화장실도 특별한 점은 전혀 없었습니다.
손님 여러분, 진에어의 특별한 기내 쇼핑, 기능 쇼핑을 경험하세요. 건강, 뷰티, 생활용품 등 인기 아이템을 특별 할인가로 구입하실 수 있으며 기내에서 주문 후.
웃고 있는 노티드를 접어서 목베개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미끄럼틀이라 불리는 우등좌석이라서 미끄러지는 건 어쩔 수가 없었네요. 필요하지는 않지만 테이블도 한 번은 펴보겠습니다. 테이블 한번 폈다 접으니까 벌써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비즈니스를 탑승하는 또 하나의 특권이죠. 바로 수화물 우선하기입니다. 총 여덟 석의 비즈니스가 있었지만 운 좋게도 제 수화물이 가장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내려놔, 내려놔. 뭐.
수화물도 일찍 찾았으니 집으로도 일찍 떠날 수 있겠지요. 진에어 지니비즈를 탑승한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